사업장이라는 이유로 아무런 법적 보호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폭언을 견디다 못해 그만두겠다고 말하니 소송하겠다는 협박을 받는 것이 지금 청년들의 노동 현실입니다. 기본적으로 받아야 할 최저임금, 주휴수당도 받지 못한 채 참고 일하고 있습니다. 클라이언트에게 임금을 일방적으로 깎여도 프리랜서 노동자라 아무런 대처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런 열악한 현실 속에서 꾹 참고 견디다가 다치고 죽어가는 또래들을 저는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너무나 열악하고 불안정한 일터 속에서 쉬었음 청년들은 점점 늘어가기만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청년들에게도 온전한 노조법 이, 삼 조 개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래야만 부당하고 불합리한 일터 속에서 참고 일해왔던 청년들이 기본적인 권리만큼은 당연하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지난주 이 자리에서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과 노동개혁 청년행동은 노조법 이, 삼 조가 기업의 정당한 권리를 빼앗, 빼앗아가는 법안이고 노조법이 통과되면 청년들의 일자리는 줄어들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 말은 지금까지 기업이 노동자들의 권리를 빼앗아왔다는 인정과 함께 더 이상 노동자들을 탄압할 수 없게 될 것이 두렵다는 말처럼 들립니다. 지금까지 손배 때리기로 노동자들을 억압해왔던 기업들, 이제 노조법 이, 삼 조가 통과되어 노동자들의 권리를 법적으로 보장하게 된다면 오히려 우리 청년들이 가던 질 낮은 일자리가 좋은 일자리로 변화하지 않겠습니까? 국민의힘과 경총에서는 왜 청년들의 일자리가 안전해지는 것을 막고 계십니까? 지금까지 일터에서 다치고 죽어간 청년들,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해 괴로워하는 청년들이 이제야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됩니다. 이미 너무나 늦은 노조법 이, 삼 조, 우리가 빛의 광장에서 함께 외치고 바랬던 것은 일하는 누구나 노동자로 인정받고 노동조합을 할 수 있는 세상일 것입니다. 더 이상 후퇴는 안 됩니다. 온전한, 온전한 노조법 이, 삼 조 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